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자, 분명히 요 부시 안에 있을 거거든요. 와드를 박아줍니다. 있죠? 자, 괜히 와드 부수려고 하면서 장판 찜질은 다 당했죠? 개이득이죠? 자, 일부러 깔짝 맞아가지고 라인을 당겨줍니다.
네가 남긴 유산은
자, 모래 한 줌 집어주시고요.
흩어질 것이다.
깔짝깔짝 거려서 빡치게 만든 다음에 장풍 찌끄려서 돈 뜯어주시고요.
넌 여기서 끝이다.
예, 미니언은 질질 다 흘려도 예, 선공으로 커버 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니언 막타 못 친다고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 장풍 찌끄려 주면서 모래 한 줌 싹 집어주면서
네가 남긴
싹 집어주면서
날려 흩어질 것이다.
장풍 찌끄려 주면서 십 원 뜯어주면서
필사의 존재들은
모래 한 줌 싹 집어주면서
넌 여기서 끝이다.
라인전이 너무 쉽죠? 예, 다리우스 나오면은 그냥 오히려 즐거워하시면 됩니다. 장풍 찌끄려 주면서 댄스 댄스 레볼루션 한번 조져주시고요. 자, 쿨 타임이 돌면 장풍 찌끄려 주면서 파밍 살짝 빠져주면서 거리 유지. 모래 한 줌 싹 집어주시면서 네, 요거 그냥 게임 끝날 때까지 반복하시면은 다리우스가 좋아 죽습니다.
바람에 날려
대포 먹어주지 못하면서 이러면 안 되는데, 대포 먹었어야 되는데. 아재스러운 게 아니라 아재인데 어떻게 해요? 응? 이미 나이를 먹어버린 걸 어떻게 해? 여기
끝나지
살짝 빠져, 살짝 빠져. 씨에스 다 버립니다. 막타는 칠 수 있을 때만 치고 다 버립니다. 씨에스. 여기서 슬로우 장풍 걸어주면은 지가 아무리 다리우스라도 맞으면 아프거든요.
파헤쳐선 안 될 것들이 있는 법.
장풍 찌끄려주면서 저는 풀피고 다리우스는 삼분의 일 피고 게이득. 장풍 찌끄려주면서 오, 그렇지. 어, 팀은 너무 좋고. 자, 이번 판은 버스 모드 벌써 시작됐죠.
무덤일 뿐.
도용방인가 했는데 바로 인증해준다고요? 뭘로 인증을 하신 거지?
자, 요렇게 다리우스가 피가 없어지면은 조금씩 살이거든요. 그럴 때 이제 눈치 보면서 저도 이제 아, 잠깐만요! 이건 아닌 것 같아! 포션 다 빨아주면서 제발! 제발! 그렇지. 아, 이거 입 털다가 반응이 좀 늦었네. 이거 원래 점멸 안 써도 됐거든요. 유체화를 켜면은 같이 유체화를 켜고 빤스런을 치면은 점멸을 안 써도 됐는데, 예, 입 털다가 반응이 조금 늦었습니다. 잣됐고. 자, 라인만 지워, 라인만 지워. 살짝 빠져주면서 제발! 처형이네. 에이, 처형이네. 예, 근데 다리우스 자스 치사하게 정글을 부르네요. 지가 훨씬 유리한 라인업인데. 슬로우 걸어주면서 이 자식아. 거리 유지. 장풍 찌끄려주면서. 자, 미니언 흘러 들어간다, 타워에. 미니언 먹어라. 나 먼저 가면 죽을 것 같은데. 슬로우! 제발 빨리 와요! 빨리 와, 여기 사람 있어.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발! 제발! 그렇지! 아, 됐다, 됐다. 자, 저 하나 죽고 게이득 봤으면은 전체적으로 게이득. 예, 요렇게 버스 타시는 겁니다. 어차피 다리우스 상대로 나서스가 할 수 있는 거 초반에 아무것도 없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렇게 상대 궁이랑 스킬을 뺀 것만으로도 상당히 큰 기여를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자, 다리우스가 일 킬을 먹던 이 킬을 먹던 오 킬을 먹던 안 싸울 거는 매한가지이기 때문에 저의 라인전에 주는 영향 일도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슬로우 장풍 찌끄려주면서 안 싸울 건데 네가 뭐 십 킬을 먹던 이십 킬을 먹던 나랑 무슨 상관이지? 아무 상관이 없죠. 장풍 찌끄려주면서 대포 먹어주면서 어때요? 대포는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정말 쉽죠? 먹는 척 하면서 살짝 빼주면서 요런 거 눈치 보고 먹어주면서 막타 때리는 거 보면은 짜증나서 견제하러 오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장풍 때리시고 뒤에서 춤추고 개빡치죠? 아무것도 못하죠?
존재들은 잠재력을 지니고
빡쳐서 다가오지만 슬로우 걸고 장풍, 이걸 대가리 각을 안 주네. 마법전사 나서스 하는데 상대가 작정하고 프리징하면 어떻게 하나요? 프리징을 당하면 안 됩니다. 라인을 당기셔야 돼요. 라인 조절을 기가 막히게 해가지고 당겨지는 라인을 계속 만드셔야 돼요.
시대를 초월한다.
그것이 이제 포인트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슬로우 걸어놓고 앞에 있으면 장풍이죠. 라인전이 너무 쉽죠. 자, 일 킬 먹었지만 다리우스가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죠. 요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집 갔네? 집 간 거 같으면은 빠르게 밀어줍니다. 대포 먹어주면서. 한 칸 뜯고 갈까? 아, 씨에스 많이 먹는 판은 이제 상성이 유리하거나 잘 풀릴 때는 그렇게 먹는 거죠. 근데 저는 선픽이고 후픽 다리우스잖아, 상성. 응? 극상성 다리우스가 나왔는데 씨에스를 다리우스보다 더 먹겠다? 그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거리 유지. 자, 남는 시간에 꿀열매 찾아주시면서 꿀열매 싹 빨아먹어주면서
악의 없이는 광명도 없다.
와드 체크해주면서 너무 좋고. 자, 오지 마세요. 안, 오, 안 오는 게 개이득입니다. 장풍 찌끄려서 돈 벌어주면서 살짝 빠져주면서. 자, 열아홉 개 차이네요.
존재들.
그런데 선공으로 제가 이백 원을 뜯었으니까 사실상은 뭐 거의 씨에스 차이가 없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이건 아닌 것 같아. 나도 유치학 켜주면서 제가 먼저 합류돼버리죠? 자, 우리 편 옆에 숨어 들어가면 두려울 게 없죠? 바로 이런 식으로. 자, 행님들 등에 찰싹 업혀주면서 예, 버스는 이제 요렇게 타시는 겁니다. 정말 쉽죠? 자, 그리고 중요한 사실, 저는 이제 다리우스보다 한 일 초 정도 더 먼저 합류를 한 나서스다. 그것이 이제 팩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이 형님 슬슬 빡쳐가지고 이제 다이브 준비하죠. 이제 빡이 친다는 거거든, 이거는. 자, 여기 아니면은 여기 있을 겁니다. 거리를 유지하면서 춤을 춰주시고요. 거리를 잘 유지하면서 라인만 지우고 집에 가버리면은 아무것도 못한다. 집을 갔나 보네, 근데 다리우스가. 너무 추해요. 어쩔 수 없어요. 그게 나서스야. 어? 더럽고 추하게 살아남는 챔프가 나서스야. 나도 이렇게 추하고 싶지 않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도 당당하게 앞으로 나가서 대가리 찍고 싶은데 생겨 먹은 게 이렇게 생겨 먹은 걸 어떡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돈 뜯어주면서 슬로우 걸어주면 네가 뭘 할 수 있지. 아무것도 못하죠. 자, 레벨 제가 하나 앞서죠. 자, 씨에스 점점 차이가 좁혀지고 있고 여기다 장풍 쓰면 어쩔 건데. 씨에스 스무 개 차이. 근데 돈은 이백사십 원 뜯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슬로우 장풍으로 뒤에서 춤춰주면서 살짝 빠져주면서 다리우스 반피 나갔죠 벌써? 이러려고 뽑은 다리우스가 아닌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나는 나서스한테 처맞고만 있어야 하지?
파괴했습니다.
그게 바로 날강도 나서스다 이 자식아. 이런 걸 처음 봤을 것이다. 잠깐만요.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살짝 빠져주면서. 자, 개이득이죠. 저는 지금 삼 데스한 나서스기 때문에 저한테 투자를 해봤자 얻는 것은 상당히 사소하다. 하지만 우리 편, 우리 편은 상대 정글의 갱킹으로부터 안전하게 파밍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이것이 바로 버스의 정석, 살자 날강도 나서스다, 선생님들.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자, bottom이 잘 크고 있으니까 저는 행복합니다. 원래 한 집안의 가장들은 힘들게 일해가지고 자식 새끼들 이제 먹여 살리는 거죠. 오히려 좋아. 자, 제가 개같이 처발릴수록 우리 편이 잘하고 있죠. 보이시죠? 스코어가. 이래서 팀운이 저절로 좋아지는 겁니다. 어, 제가 선픽해가지고 우리 편이 이제 후픽해서 딱 라인전 이득 볼 수 있게 설계해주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갱바지를 해가지고 더더욱 라인전을 편하게 만들어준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같이 쳐발리더라도 게임은 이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삼 데스 한 나서스가 이제 프리 파밍을 요렇게 하고 있는데 이거 그냥 냅두기가 상당히 껄끄럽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막으러 오는데 막으러 올수록 손해야. 어디 가세요?
암흑의 여신은
아니, 이런 묘기 대행진을? 아니, 이 형님 굳이 어려운 방향으로 아크로바틱을 해버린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이거. 그렇지.
귀찮은 존재들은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여기 르블랑 있어요.
주겠다.
벨코즈 온다. 그렇지. 아! 자, 좋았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은 드래곤이 공짜, 게이득, top에서 게이득, 용에서 게이득, 더블 게이득. 슬로우 걸어주면서 빠져주면 네가 뭘 할 수 있지? 정답은 아무것도 못한다. 장풍 찌끄려주면서 이게 닿는다고요? 말이 안 되네요.
파헤쳐선 안 될 것들이 있는 법.
자, 죽지만 않으면 개이득입니다. 죽어도 개이득인데 죽지 않으면 더더욱 개이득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리우스는 지금 애가 탑니다. 내가 이러려고 뽑은 다리우스가 아닌데 나서스랑 반반 파밍을 하고 있다. 이 상황 자체가 상당히 찝찝하거든요. 다리우스 입장에서는. 자, 템 쭉쭉 나오고요. 자, 이제부터 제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자, 이 렙 차이 보이시죠? 다리우스랑. 예, 죽기만 한 것 같은데 앞서고 있죠? 이게 바로 살자 앵머리 나서스의 무서운 점이다. 자, 이제는 징크스 뒤에서 슬로우 걸고 장풍 갈겨주면서, 자, 서렌 나오면서, 자, 요런 식으로 버스 타주시면은 이제 점수 날먹하기 정말 쉽죠?
들지 마시오.
호로록. 어, 너무 쉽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 칭찬 받잖아, 이거. 어? 죽기만 했는데 칭찬 받잖아. 나를, 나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은 칭찬을 해주는 거죠.